아유, 아유 힘들어. 아유 여러분, 아유, 추락주의. 야, 이거 올라오는데도 여기 계단 요거 조금 올라왔는데 저 밑에 계단, 아, 더럽게 힘드네. 자, 올라갑니다 또. 자,
상현아, 우리 그 삼천 몇
자, 아유, 저 다리가 유리, 유리로 됐답니다. 유리. 아이씨, 무서울 것 같은데. 아유, 아유 힘들어. 아유, 계단을 내가 진짜 몇 년 만에, 몇 년 만에 지금, 지금, 와. 일로, 일로, 일로. 입구 여기다. 입구. 스카이 워크입니다, 여기. 스카이 워크. 유리로 돼 있답니다, 유리. 자,
자, 앞에서 드시를 신고 들어가세요.
아,
자리에 앉아서 착용합니다.
아 이거 착용요?
예, 신발로, 예.
미끄러울까봐 그래요? 어, 미끄러울까봐. 아, 다시 촬영하래. 아, 촬영이 아니고 착용. 이거 앞뒤가 없나 보네.
네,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거의 차이 없어요.
이거를 미끄러질까봐 이거 신으라네. 어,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근데 이거 이거 신으니까 더 미끄러울 것 같은데.
자리에 앉아서요.
음, 자, 신었어.
말라고 신는 거야.
어? 아, 유리 끓기지 말라고?
그리고 미끄럼 방지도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음식물을 못 갖고 가게 하는 거예요.
자,
물기가 유리에 떨어지면 미끄러져서 다칩니다. 예, 눈, 비, 강풍, 풍속 구 이상이면 여기 통제합니다.
저쪽에 유리로 돼 있어요, 바닥이.
네, 들어가면 총 길이 사십팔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.
아, 또 유리 좀 살벌하겠는데?
참 바람이라도 불었더라 뭐더라 멀리서 왔는다.
자, 자, 여러분, 여기, 여기 다리 위입니다. 다리. 이 바닷가에 이 지어진 다리. 여기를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, 자, 영상을 휴대폰 떨어뜨리면 조진이기 때문에 영상을, 자, 저 앞에 조금만 가서 휴대폰 떨어뜨리면, 아, 어지러지하다, 야, 이거. 야, 진짜 어지러지하다. 이거 조심. 자, 와, 오, 이까지 맞는데, 와, 이까지만 왔는데, 와, 어질어질하다, 어질어질해. 와, 진짜 어질어질하다. 와, 못 가겠는데. 오, 여러분 여기 휴대폰 떨어지면 조집니다, 진짜. 진짜 멀리서. 자, 와, 진짜 이제 여기까지만. 휴대폰 떨어뜨리면 조진다, 이게 진짜.